안녕하세요, 백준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비밀 정착소 데스. 그러니까 비밀 정착소 친구들이 또 다쳤다고 하죠. 다친 친구들을 어떻게 다쳤는지 한번 보러 가보면 아무것도 없잖아. 아, 이거 친구들이 막 썰어서 샐러드가 됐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단. 친구들이 합치고 막 썰려가지고 샐러드로 변신을 했구만. 이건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 무슨, 아! 뭐 갈렸는데? 뭐지? 안 돼! 믹속이 각종 친구들이 갈리고 있어. 잠깐, 저러면 맛없어지는 거 아니야? 저렇게 갈리게 되면요, 여러분들. 저렇게 막 갈리잖아요? 뭐야, 얘. 사탕지팡이 어떻게 탈출한 거지? 몰라. 저렇게 갈리면요, 얘네들 한꺼번에 뭐 주스같이 갈리게 되잖아요? 그럼 새로운 음식으로 얘네들이 변해서 새로운 음식으로 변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먹으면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 뜨든, 뜨든. 제가 또 비밀정착소 팬메이드 유튜버잖아요? 리뷰 유튜버. 가자. 저기 식빵 있다, 식빵. 저거 갈리니까 조심하고요. 저 분쇄지, 분쇄기. 아, 여기 또 탈출한 애 있네. 슈가큐브 탈출했네. 전자레인지다. 그럼 다음 다른 팬메이드 게임으로 고고싱. 자, 다음은 비밀 정착소 8비트 게임인데, 제가 이미 이거 끝에 가서 배지는 얻었거든요. 친구들 많다. 이거 움직이는 걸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거 비밀 정착소 맞아?
제 친구들이 많네. 하지만 이거 그냥 닿으면 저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아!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가자. 아, 캐비어 비켜.
나 점프가 안 눌려. 저는 여기 끝에 가서 배지를 얻은 상태거든요. 저는 이미 여기 끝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배지는 있습니다.
아영아, 나 밟지 마. 아니.
나 깼다. 나 버그 걸려서 쭉 뛰어달리게 됐다. 예.
응.
이렇게 끝까지 오시면요, 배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쉽죠? You win. 예.
아, 이거 어떡?
다음은 비밀 staycation 사용자 지정 식품 워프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건 얻는 거야?
아, 이거 그거네. 이거 예전에 했었죠? 뭐냐면은 예전에 제가 비밀 정착소 제가 뭐냐? 저거 스캔 뭐 어쩌고저쩌고 근데 이거 바뀌었다. 업데이트 했네. 와, 이상한 뭐 사과들도 생겼고, 오, 이거 푸딩도 생겼다. 이거 옛날에 했었던 게임이죠?
그건 뭐야?
아, 오비. 뭐야. <laughs> 갑자기 나가졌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아, 잠깐. 다음은 비밀 체류 축구.
와! 아까 전에 장대기였는데 고쳐졌어.
비밀 체류 축구. 이건 저도 처음 보거든요. 탐정의 이거 인형 아니야, 이거. 밀어. 청사계란 밀어. 오! 안 돼! 저공 내 거야. 팀 에답의 거라고. 잠깐. 아! 저거 스크린 스테이케이션 공이잖아.
응.
좋았어.
안 돼, 가지마! 안 돼. 안 돼, 그쪽 아니야. 어쨌든 여기까지 비밀 체류 축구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다음은 비밀 정착소 오션월드? 이거 뭐 한번 재밌어 보이는데? 오션월드래요.
재미도 없고. 바다? 바다 모드?
뭐야 이거? 선택.
로딩이 안 되는데?
뭐지 이거? 이거 아직 미완성 게임인가? 그런 것 같아. Ragdoll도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러면 일단 소개해보죠. 페퍼로니 피자, 수영 계란, 바나나 바다 껍질. 여기까지 비밀 정착소 팬메이드 게임이었고 다음 팬메이드 게임으로 넘어갑시다. 다음은 비밀 정착소 팬메이드 음식인데요. 이게 업데이트된 것 같습니다. 봐봐요. 썸네일 바뀌었잖아요. 업데이트된 것 같은데 찾아. 이제 들어오면 배지도 얻어지네. 잘 왔어요.
아, 진짜 저거 어떻게.
업데이트 됐네. 발렌타인 업데이트. 핑크 마시멜로, 블루베리 파이, 장미 사과,
장미 사과는 뭐?
턱 차단기. 이건 뭐지? 몰라. 블랙베리, 캔디 체리, 튀긴 계란, 피셔 에그, 초콜릿 케이크, 식용 종이,
한번 더.
초콜릿 쿠키, 씨앗.
이렇게 있고요. 참고로 이 블록시콜라 위치가 어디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냐면요. 일단 비밀정착소에 입장해 줍시다. 저는 오믈렛으로 왔기 때문에 오믈렛일 거예요. 이 오므라이스라고 하더라고요. 될까? 아, 역시. 이렇게 방금 전에 방법을 여기 안에 뚫을 수 있거든요. 여기 안에 뚫으면 여기 위에 블록시콜라가 있는데 그거 못 막습니다. 그러면 다시 팬메이드 게임으로. 다음은 비밀정착소 2.
두두두두. 두두두두.
이거 아시죠? 비밀정착소 2는? 여기 뉴비들이 엄청 많은 게임.
이거는 거의 과일 찾기가 아니라 뉴비 찾기 아닌가요?
그런가? 이거 들어오시면 그냥 뉴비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다시면 텔포 되는 거 아시죠? 저 옛날에 업로드했던 영상에 여기 과일 있으시죠? 지금은 먹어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안 먹어지네요. 그러면 다른 팬메이드 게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밀 정착소 5비인데요. 이건 제가 아마 몇 번 깨봤을 거예요. 엄청 많이 깨봤어요, 이거는. 하지만 이거 깨는 거 영상이 못 올려가지고 이제 이거 옮겨집니다. 여기 2단 점프가 있고요. 이거 누르시면 안 돼요. 이거 누르면 앞으로 튕겨나가는 거라. 이렇게요. 이래서 제가 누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난 억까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같이 가. 벌써 같이 가. 로블 코인 먹어주시고요. 이거 코인 어디다 쓸지는 몰라요. 그렇죠? 2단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이. 여기에서 기다리면 올라가겠죠? 올라가서요. 이렇게 와주시고, 여기 이제 아래 떨어져도 괜찮거든요. 어우!
아, 뭐야. 저거 왜 통과돼? 그니까 걸으면 안 되네요. 걸으면 자꾸 통과돼가지고. 이렇게 딱 서주시고요. 이게 오면 제가 가잖아. 여기서 이런 점프해서 가야 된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안 되는데. 허이? 지금 음악을 킨 게 아니라 지금 백찬장님이 비밀 정착소로 플레이하고 있어가지고. 뭐야. <laughs> 일단은 여기 끝까지 가시고요. 비밀 배지가 있습니다. 저기 보세요. 거기까지 가줄게요. 이거 나으시면 배지 얻을 수 있어요. 저기 무지개다리 끝나고 저기 오비 있거든. 오비 깨면 또 배지 있고요. 아마 이 오비 깨도 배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사다리 타면 이런 공간이 와지는데. 허이? 페퍼로니 피자가 있고요. 피자 배달원이 있습니다. 사진 한번 찍자. 좋았어. 다음에 이 집 수상한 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래 문창이 계속 들어. 이건 이 하얀 건 뭐지? 아무것도 아니네. 애플. 좋았어. 암냠냠. 먹으니까 사라진. 뭐야 너희들. 안녕?
응? 뭐야 이거. 못 팔 수 있잖아. 여기까지 비밀 정착소 오비였고요. 다른 팬메이드 게임으로 넘어가시죠. 다음은 비밀 정착소 쓰러짐2. 저는 방금 전에 이런 사망 이런 글자는 이제 안 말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이 글자는 저는 너무 잔인해서 안 쓰기로 했거든요. <laughs> 친구들 이거 아시죠? 친구들이 다친 거. 이게 그 비밀 정착소 팬메이드 게임 모음집이어가지고 오징어 게임. 예, 여기 있는 건 다시죠?
날아라 슈퍼보드.
어? 뭐야 이거? 오, 우주! 여타.
날아라 슈퍼보드.
날아라 슈퍼보드!
날아당 카니보드.
잠깐 나 스폰 끼었어. 어우야. 저 블랙홀 뭐야 저거. 잠깐만 가니까 빨려 들어가는 이 느낌은 뭐지? 이 느낌은 뭐죠 여러분들? 뭐야. 야. 아, 안 되네요. 리스폰 해가지고요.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됐다. 이거 왜 그런지 알겠어요. 오징어 게임 아무것도 안 되죠? 된다. 메뚜기 게임 맵. 비밀정착소. 쓰러진 메뚜기 게임 맵. <laughs> 이게 왜 메뚜기인지 아세요? 이거 원래 오징어도 근데 번역 잘못돼서 메뚜기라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날라간다.
저는 지금 물에서 용가로 오리하고 놀고 있습니다.
<laughs> 뭐지?
가자! 오징어 게임 참가하러 가자. 가자.
게임이 참가하시겠습니까?
응. 아!
<laughs> 그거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아! 아!
게임에 참가하겠습니까?
돌아갈게요. 자, 가자. 맞죠요? 여기 맵, 올드 모드, 생일 모드, 할로윈 모드, 발렌타인 모드, 크리스마스 모드, 뭐 많이 있죠?
오징어, 오징어 맛있겠다. 구운 오징어.
여기 있는 곳과 숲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요. 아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다음은 여기 한번 가볼까? 아, 팬아트들. 브리셀 콩나물 있고. 팬아트가 아니라, 아, 이거 서버 표시네, 서버 표시. 서버 표시. 그리고 현재. 다 무지개 카페 타고 가. 가자라, 나라 슈퍼보드. 여기 한번 가보자. 간다. 아, 뭐야, 돌아가기네. 가자. 저 로켓섬 닿으니까 맵 옮겨지던데. 로켓섬을 닿지 않고 올드 모드 안 옮겨져요. 됐다. 자, 여기에서 또 찾아보죠. VIP. 칼. 칼로 얘를 자른다고? 안 돼. 그럼 잘린 애가 될 거야. 이건 BFB 아니야? BFB? 이거 BFB 아니야? 이거 BFB 캐릭터? 얘도 BFB다. BFB. 그럼 돌아가도록 할게요. 가자.
뭐지? 설정. 그러면 이제 생일 모드 가봅시다. 생일 모드 가자. 뿅. 가자. 여긴 노래 나오네요. 노래 나오면 안 되죠? 플레이 해주고요. 여기도 뭐 똑같은 거 같은데? Happy birthday. 뭐야 이거 맵 똑같잖아 이거. 맵 비슷비슷하면서 똑같죠? 맵 비슷비슷하구만. 자, 돌아가자. 그러면요. 가자. 가, 숲 한번 가볼까? 숲. 플레이. 간다. 숲맵. 숲맵. 좋았어. 숲맵 같다. 대기 좀. 좋았어. 그래서 달리기.
이상한데 이거? 그냥 숲 아니에요, 숲? 사람들 어그로 끌려고 한 거 보이지? 그냥 이거 힐링맵이고 힐링맵, 힐링맵. 이거 힐링맵이네요. <laughs> 나만 드림코어 같냐 왜 이렇게? 이렇게 막 1인칭 하면 아 그냥 로블록스 특유의 막 그래픽이 나와서 안 되겠구나. 아 여기 있구나. 안녕? 저기도 있네. 어? 배지 얻었다. 배지. 얘네들 닿으면 배지 얻어요. 얘네들 배지 얻어요. 그러면 다른 맵도 가보도록 하죠. 좋아. 멋져요를 내가 몇 번 누른지 모르겠네. 여기에서 이제 할로윈 모드 갑시다. 가자. 출발이야. 할로윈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할로윈 모드구나. 뭐야 이거 똑같잖아. 아니 똑같네. 그럼 나머지 모드도 똑같은 것 같으니까 다른 뭐 곳으로 가죠. 다음은 이 게임인데요. 됐다. 찾았어요. 여기도 옛날에 보셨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